그리고 마사지는 여러분들 다 누구나 다 셀룰라이트 가지고 있어. 셀룰라이트 뭔지 아시죠?
마사지는 몸에 살짝.
네.
감사합니다.
예, 만약에 그러니까 딴 데 가는 거죠?
감사합니다. 여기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네 분, 네 분, 네 분, 네 분. 2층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하나, 다섯 명이에요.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어떠신가요?
너무 기대돼요.
너무 기대돼요. 가위바위보 이겼어요.
맞아요.
여기.
쟁취했다. 저희 토너먼트로 올라왔단 말이에요. <laughs> 마사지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니까. 1시간 30분 힐링하고 올게요.
힐링하고 가겠습니다. 안녕. 이따 부어있겠다.
기대가 되네요. <laughs> 마사지 잘 받고 올게요. 이따 후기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
와, 잘한다. 전 베트남에서 마사지 처음 받고 있는 건데요. 지금 너무 기대가 되고 끝난 후기도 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네, 저희 오드리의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발 족욕부터 먼저 이제 시작하려고 해요. 야, 너무 기대돼요. <laughs>
네, 지금 마사지 받으려고 족욕에 물 넣으려던 참입니다. 발 이제 담그려고요.
오셨어요, 피디님. 여기 완전 한국 같아요.
진짜?
어.
Is
어.
저 지금 여왕이 된 느낌이에요. 지금 두 손가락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게다가 제일 예쁜 거 갖다 달라 그러니까 지금 고르라고 지금 4개나 갖다 줬어요. 이 샵에서 제일 예쁜 거. 이거 카메라 비 맞았는데 괜찮아요?
실험.
아, 실험. 계속 고르고 있어. I want to choose this design. 좀 은은한 베이지 컬러에다가 하면 한국에서 여기 이쁜 거 더 많아. 우리가 연정 과정이
예, 타신 내고 갈 수도 있죠.
부끄러워. 부끄러워. 활용할 수 있나? 발톱이 약간 쨍해야 예쁘지 않나? 약간? 좀 쨍해야 예쁜 것 같아.
나도 이거 하늘색 이쁘긴 한데 이거는 왠지 한국 가면은 뭔가 분위기 안 맞을 것 같아. 그치?
우리 셋 다 이거 좋아하는
이거요? 저는 지금 이렇게 3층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이건데 브이로그 8분짜리 어제 만들었거든.
아, 브이로그네.
어저께만 했던 거 다. 동그랗게. This design. It's okay. 너무 좋아요. 반짝반짝. <laughs> 오, 이거 찍어야 돼.
너무 예쁘다.
어머, 너무 예뻐. 이거 미러는 덮을 거니까. 예뻐요.
만족스러운가요?
네, 한국처럼 되게 예쁘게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어요. 예쁘죠?
너무너무 예뻐요. 사실 여기가 베트남 다낭이라고 해서 전혀 한국 강남에 비해 꿀리지가 않다는 것을 오늘 느꼈습니다. 그리고 직원분들도 정말 너무 친절하시고 정말 더 열심히 꼼꼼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말 그대로. 그리고 오드리, 여기가 또 이제 가게 이름이 오드리잖아요. 그만큼 오드리 헵번처럼 모두가 다 이뻐질 수 있는 그런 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네, 앞으로 다낭 올 때마다 자주 찾아올 것 같아요. 오드리 화이팅!
와, 변신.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이분이 진짜 좋다.
어디 어디 봐봐. 손.
아, 매니저 록시.
록시 언니.
록시.
원더풀.
이것도 이쁜데?
진짜 이분 너무 잘해요. 이거 보세요.
록시가 센스가 엄청
네, 진짜 대박.
저희 매장 지명 1등입니다.
추천도 엄청 네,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 진짜 이분 스카우트.
언니 스카우트 해도 돼요?
추천 하나만.
네일. 네, 여기 베트남 다낭에 오드리 네일에 왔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지금 손이 묶여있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이름이 잠깐만요. 너무 예쁘죠?
여기도 예뻐.
여기 록시 매니저님이 너무 잘해주세요. 꼭 여기 오시면은 록시 매니저님 최고 진짜.
아영아, 너 손 봐봐. 아, 그래? 다들 반짝반짝하게.
치고 나면은 머리카락 이런 거 다 걸린단 말이에요. 안 걸리게끔 옆에 지금 다 마감 처리 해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에 따라서 네일샵의 퀄리티가 달라져요. 진짜 이거 못하는 데가 되게 많아서 이걸 마감 제대로 꼼꼼하게 안 하면은 머리 감을 때 머리카락에 다 걸려요. 네일의 유지력과
보고서 수정해주고 믹스할 때만
언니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때 걸리는 거 하나 없어야 진짜 잘하는.